해피하고 조이하게.
손에. 와, 예뻐? 해피. 해피, 피아노. <laughs> 잘했어. 너는 왜?
너도 피아노 치라 그래야지.
너 피아노 쳐. 조이도. <laughs> 야, 정신 하나도 없다.
조이야, 너도 피아노 쳐야지.
해피. 야, 다시 피아노. 어이구, 어이구, 피아노 잘했어. 잘했어. 조이도 피아노. 더.
해피 발톱 좀 깎아줘야 되겠다. <laughs> 피아노 기술.
더. <laughs> 즉흥 연주 좀 해봐.
어구 잘하네.
야, 적어도 두 마디는 해야지.
어우 저.
두 마디는. 야, 해봐. 해봐.
아이고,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이제 쇼팽도 치는 거 아니야? 해봐. 이거는 무슨 재즈 같은데? <laughs> 조이, 너는 왜? 너도 해봐, 그러면. 조이, 피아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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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너는 왜? 너는 한 것도 없으면서 맨날 오빠 꼽사리만 끼냐?
어휴, 좀 늘었어, 늘었어. <laughs> 늘었어, 늘었어. 조이도 해봐. 조이도 같이 해봐. 오빠랑 같이.
아이고, 아이고. 우리 해피 피아니스트 되겠네, 이제. 응?
그래. 야, 네 이름대로 행복한 피아니스트가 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오유, 야, 야, 야. 어휴, 늘어, 늘어.
아이고, 잘하네. 어휴, 이제 뭔가 음을 알았어.
어, 뭔가 늘었어.
어. 어이구, 잘하네.
눌러봐, 눌러봐.
어이구, 잘하네. 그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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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laughs>
아우, 진짜 뭐. 조이야, 너도 쳐야지. 피아노 치면 줘야지.
야, 조이.
조이도 피아노.
아유, 다시 해봐. 아니, 이거만 보고 해야지.
아빠랑 같이 치자는 거잖아.
해봐, 해봐, 해봐. <laughs> 야, 한 번만 하지 말고. 조이도 피아노 쳐줘.
아이고, 이뻐. 우리 해피.
<laughs> 한 번 더 해준 거야? <laughs> 해피야, 아빠 음악 듣고 싶어. 아빠 피아노. 조금 더, 조금 더 길게 해줘. 아빠 피아노. 해피야, 아빠 피아노. 아유, 잘했어.
아우, 잘했어, 해피.
<laughs> 아빠 음악. 해피야, 아빠 피아노 쳐줘. 피아노. 해피야,
조이도 주래.
아빠 피아노. 어휴, 좋아.
아우, 잘했어. Good boy, Happy.